테슬라 소식입니다.
헤지펀드 공매도 10조 잃었다. 13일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377.05포인트 오른 34,246.32의 거래를 마감했다. 나스닥 지수는 이보다 더 반등해 1.48% 상승한 11,891.79를 기록했다. S&P 500 지수도 1.15% 오른 4,137.4를 기록했다. 3대 지수 모두 1%대 상승으로 한 주를 시작한 것이다. 투자가들은 인플레이션이 식어가고 있다는 기존 믿음에 베팅하는 듯 보인다. 내일인 14일 화요일로 예고된 미국 노동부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결과치 완화에 기대를 거는 모습이다. 시장에선 기대와 우려가 공존한다. 하지만 지난주 우려가 앞섰던 시장에는 주말을 지나 어느덧 새로운 기대가 피어나고 있다. 프린시플 자산운용 수석전략가 시마 샤는 약세장의 수명은 대부분 강세장보다 짧다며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시각이 많지만 2차 세계대전 이후 약세장은 평균 14개월간 36% 하락을 가져온 반면 강세장은 평균 5년 9개월 동안 192% 수익을 안겨줬다고 말했다. 통계 분석으로 낙관론을 지지한 것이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 이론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는 측도 만만찮다. 모하마드 엘 에리언 알리안츠 수석 고문은 CNBC에 출연해 투자가들에게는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위안이 되겠지만 경기는 그보다는 훨씬 복잡하다며 연방준비제도의 금융긴축 의지가 상당하다는 것을 시장도 감지하기 시작했다고 분석했다. 이번 주에는 S&P 500 가운데 남은 3분 1 기업들이 실적 발표에 나선다. 시장에선 낙관론이 지배하면서 공매도 베팅자들이 괴로워하고 있다. 예컨대 헤지펀드들이 지난 한 달간 테슬라를 공매도의 주가 하락에 베팅했지만 이들은 75억 6천만 달러의 손실을 입은 것으로 드러났다고 데이터 수집업체 S3 파트너가 밝혔다. 테슬라 이외에도 헤지펀드들은 애플도 공매도 공격을 했지만 5조 원대 손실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다. 공매도 전략을 추구한 헤지펀드들은 코인베이스와 마이크로소프트, 루시드 등에서도 손실을 입었고 이 전략에 의한 전체 손익을 정산한 결과는 약 26억 달러 이상 손실이라고 집계됐다. 전문 투자가들이 시장 하락에 베팅했지만 테슬라 등 성장 위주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꺾이지 않고 있다는 반증이다. 테슬라는 지난 한 달간 58% 급등했지만 이날은 1.14% 하락했다.
애플 소식입니다.
배터리 교체비 인상, 미국 2만원 선 한국 3만 4천원 왜?
다음 달 1일부터 국내에서 애플 아이폰의 배터리 교체 비용이 일제히 지금보다 34,000원 오른다. 태블릿 PC와 노트북 배터리 교체 비용도 함께 오르는데 미국보다 인상폭이 커 국내 소비자들 사이에서 불만이 나온다. 현재 미국보다 한국의 교체 비용이 저렴한데 인상을 통해 비슷한 수준으로 가격이 조정되기 때문이다. 13일 애플코리아에 따르면 3월 1일부터 아이폰 13 배터리 교체 비용은 11만 3,200원이다. 이는 기존 79,200원에서 43% 오른 가격이다. 애플코리아 홈페이지에서 배터리 교체 비용 견적을 받아보면 아이폰 13 및 이전에 출시된 모든 아이폰 모델의 배터리 서비스 요금이 34,000원 인상될 예정이라는 안내 문구가 나온다. 반면 미국에서는 배터리 교체 비용이 아이폰 13과 이전 모델 모두 20달러 상승하는 데 그쳤다. 지난 10일 기준 원달러 환율로 환산하면 약 25,400원으로 한국보다 상승폭이 9,000원 가까이 낮다. 현재 미국에서 아이폰 13 배터리를 교체하는 데 드는 비용은 69달러이다. 태블릿 PC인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모델은 배터리 교체 비용이 기존보다 53,000원 상승한 18만 5,000원이다. 이 역시 미국에서는 20달러 오르는 데 그쳤다. 같은 소모품을 교체하는데 한국 소비자의 부담 증가액이 미국 소비자에 비해 2배 이상 크다. 노트북인 맥북 에어 모델도 한국에서는 배터리 교체 비용이 5만원 오르는데 미국에서는 30달러만 인상될 예정이다. 이 때문에 애플이 국내 소비자들에게 배터리 교체 비용을 미국보다 많이 올린 이유를 정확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배터리 소모품 가격은 같다고 치더라도 제품 수리에 투입되는 노동력의 대가인 임금 수준 등은 한국이 더 저렴하기 때문이다. 시민단체 소비자주권 시민회의도 지난 9일 성명을 내고 애플은 한국 소비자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특정 기일의 실제 환율을 일괄 적용하고 인상폭도 미국과 동일한 수준으로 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밝혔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AI 얻은 빙 검색 인기. 이틀 만에 100만 명 대기. 마이크로소프트 빙이 오픈AI와 챗GPT 열풍을 등에 업고 마침내 히트 조짐을 보이고 있다. 오픈AI의 대규모 언어 모델을 채택한 새로운 빙을 발표한 지 2일 만에 베타 서비스 대기자 명단에 100만 명이 등록했다. 13일 미국 지디넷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빙의 대기자 명단에 100만 명 이상이 등록했다. 유서프 메디 마이크로소프트 컨슈머 마케팅 책임자는 새로운 AI 기반 빙을 테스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수에 겸허해지고 활력이 넘친다며 48시간 만에 100만 명 이상의 사람이 미리 보기 대기자 명단에 등록했다고 밝혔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7일 오픈 AI의 LLM과 자체 개발한 프로메테우스 모델을 채택한 새로운 빙 검색을 발표했다. 정식 서비스 출시에 앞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미리 보기 신청을 받아 제한된 사용자에게 체험하게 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빙 검색은 전 세계에서 3% 점유율만 갖고 있던 마이너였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AI의 챗GPT의 기반 기술을 검색 서비스에 발빠르게 접목함으로써 시장 점유율 92%에 구글의 일격을 날리고 시장 균열을 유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1시간당 30억, 연 26조 원. 광고비 쏟아부은 아마존. 아마존이 지난해 광고 및 프로모션 비용으로만 206억 달러를 쏟아부으며 업계 최대 연간 광고 지출 신기록을 세웠다. 그러나 회사 창립 이후 처음으로 매출 성장세가 둔화하고 경기 불황에 맞닥뜨리게 되면서 올해부터는 아마존이 허리띠를 졸라맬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 브랜드 브리프가 애드에이지 데이터 센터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아마존의 지난 2022년 광고 및 프로모션 비용은 전년 대비 22% 증가한 206억 달러를 기록했다. 이는 아마존의 역대 최대 광고비 지출인 것은 물론 역대 광고주 중 연간 최대 광고비 지출 기록이다. 아마존의 지난해 매출 성장률은 전년 대비 9%로 1995년 창립 이후 가장 소폭의 성장세를 기록했다. 이에 아마존은 역대 최대 규모의 광고비를 쏟아 부은 것으로 풀이된다. 아마존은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광고비 지출을 전년 대비 1% 줄였던 2020년을 제외하고 2004년부터 2022년까지 매년 두 자릿수 이상으로 광고비 지출 비율을 늘려왔다. 아마존의 2022년 전 세계 광고 및 프로모션 비용은 2020년에 거의 2배 수준이다. 아마존 전체 매출에서 광고 및 프로모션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2021년 3.6%에서 2022년 4.0%로 증가했다. 이는 2000년 이후 가장 높은 비중이다. 아마존은 1995년 사업을 시작한 이후부터 지난해까지 2조 7천억 달러의 순매출액을 기록했으며 이 중 3.5%인 950억 달러를 광고 및 프로모션 비용으로 썼다. 아마존 창립 후 2022년까지 전체 총매출 및 광고 및 프로모션 비용의 절반 이상은 지난 3년간 발생했다. 2022년 광고비 지출액 기준 아마존은 하루에 5,600만 달러, 1시간에 240만 달러, 1분에 3만 9천 달러, 초당 653달러의 광고비를 쓴 셈이다.
구글 소식입니다.
월가 공격적 투자해야 할 때. 올해 뉴욕 증시가 좋은 수익률을 거둘 가능성이 크다는 전문가의 전망이 나왔다. 이 전문가는 올해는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할 때라고 주장했다. 13일 미국 경제방송 CNBC에 따르면 매트릭스 에셋 어드바이저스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데이비드 카츠는 연초 시장 흐름은 올해가 평균보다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고 안심시켜준다며 증시는 현 수준에서 상당히 좋은 상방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올해 증시가 기대되는 이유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작년보다 덜 매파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카츠 CIO는 지난해 매우 매파적이었던 연준은 속도를 늦출 것이라며 연준은 아마 1, 2회 정도의 인상을 단행한 후 멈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방어적인 투자보다는 공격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카츠 CIO는 덧붙였다. 그는 랠리에서 사기보다는 저점에 매수할 것이라며 현재 시장 전반은 적정한 수준으로 가치가 매겨져 있지만 저평가된 부분도 상당하다. 추락한 천사나 valuation이 낮으나 성장 가능성이 큰 성장주를 사는 것을 추천한다고 말했다. 카츠 CIO는 현재 매수하기 매력적인 종목으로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을 꼽았다. 알파벳의 주가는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인공지능 경쟁에서 뒤처진 듯하는 인상을 주면서 지난주 10% 가까이 급락했다. 다만 카츠 CIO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검색 시장에서 선두를 지키고 있는 구글의 자리를 꿰차기는 여전히 힘들 것이라면서 구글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카츠 CIO는 꾸준히 늘어나는 배당금, 수소와 그린 에너지 테마 등을 고려하면 구글의 현재 주가는 크게 높은 수준이 아니다고 말했다.